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19번 컨텐츠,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오늘은 비교적 간단하게 생긴 글자입니다. 다만 독음은 주의해야 합니다. 앞에 글자가 가둘 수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글자는 우리가 수의 혹은 수의라고 읽습니다. 죄수복을 일컫는 말이죠. 첫 번째 글자는 매우 직관적입니다. 사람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좀 구부정하게 불편하게 어디에 갇혀있는 모양입니다. 거의 보시면 이것이 상형자라고 봐도 좋을 만큼 그 모양을 직관적으로 그려내고 있는데 이 글자는 보통 회의자로 봅니다. 그렇죠? 큰 입구 몸 안에, 큰 어떤 공간 안에 사람이 구부정하게 들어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글자는 가두다 혹은 갇히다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대자로 편안하게 이렇게 있는 글자는요, 갑골문, 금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돗자리를 뜻하는 자리 인자인데 이것이 나중에 뭐뭐로 말미암아 원인으로 할 때 인할 인자가 되면서 위에 풀초가 들어가 있는 이 글자가 원래의 글자, 그러니까 돗자리의 뜻을 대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도 준특급 배정 한자로서 돗자리, 자리 인자가 됩니다. 이건 상당히 편하게 누워있는 것에 반면 비하자면 가둘 숫자는 아주 우울하게, 침울하게, 몸을 구부정하게 해서 어디에 좁은 공간에 갇혀있는 상황을 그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둘 숫자에 대해 허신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매어 있는 것이다. 멜 개자인데 이것도 가두다, 갇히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두다는 뜻이다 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멜 개자와 가둘 숫자를 합쳐서 개수라고 하면 감옥에 누군가 갇혀있다, 감옥에 갇히게 만들다의 뜻이 있기 때문이죠. 사람 인자의 뜻을 따르고, 사람 인자가 어디에 있죠? 이 큰 입구 몸, 그러니까 큰 이런 네모난 공간 안에 있는 것을 해서 뜻을 가져왔다라고 하니까 회의자로 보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것을 모양을 가져왔다라고 하면 상형자가 되겠지만 저는 회의도 되고 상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갑골문과 금문의 형태가 발견되지 않아서 이것을 상형자로 보기엔 좀 무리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옷 의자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옷 의자는 대표적인 상형자입니다. 이 옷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지만 위에 있는 이 부분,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 Y자 비슷하게, 아니면 이렇게, 그죠? 이 옷섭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모양을 생각하시면 여기가 목 부분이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옷 의자는 아랫 옷이 아니라 윗옷을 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갑골문과 금문, 소전체 이렇게 되고요.
지난번에 떳떳할 상자 설명드릴 때 이 떳떳할 상자는 원래 치마 상자의 원형이다 말씀드렸는데 허신도 그 부분을 지적합니다. 그렇죠? 의지하는 것이다. 누가요? 사람이 의지하는 바가 바로 옷이기 때문입니다. 가릴 수도 있고 추위를 막아줄 수도 있죠. 햇볕에서도 몸을 보호합니다. 그래서 옷 의자와 의지할 의자는 아주 관계가 밀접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지하는 것이다, 의야라고 얘기했고요. 상왈의, 저 윗도리를 일컬어 의라고 얘기하고 하왈상, 아랫도리를 일컬어 치마라고 얘기한다. 그렇죠? 치마 상자는 이렇게 쓰지만 원래는 떳떳할 상자, 수건 건자가 있는 것도 같은 글자였는데 나중에 분화가 됐죠. 이것만 치마를 뜻하게 됐다. 어쨌든 이 글자는 윗도리, 그렇죠? 윗옷을 본뜬 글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두 사람이 덮고 있는 것을 상징하였다라고 얘기하죠. 결국 허신은 여기에 있는 소전체를 보고 얘기한 거니까 무언가 이렇게 덮고 있는 거죠. 지붕처럼. 근데 거기에 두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것인데 실제로 이 글자는 갑골문과 금문을 봤을 때 상형자이기 때문에 허신이 이 글자를 보았을 때는 이것이 상형이라고 생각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두 사람을 덮은 만큼 큰 옷이다. 그래서 펑퍼짐한 윗옷이다 라고 해서 옷 의자가 이불의 뜻도 가지고 있는데 이건 논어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무릇 옷 의자에 속하는 글자들은 모두 다 옷이라는 뜻을 따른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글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3급의 가둘 숫자. 자, 총 5획이고요. 큰 입구 몸, 나라국이라고도 합니다만 큰 입구 몸이 부수가 됩니다. 써보겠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획입니다. 인할 인자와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글자 옷 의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형 글자이기 때문에 이 글자가 그대로 부수가 됩니다. 옷 의자는 가끔씩 이렇게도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부수로 왼쪽에 들어가면 이렇게도 표현이 되죠. 모두 다 옷을 나타냅니다. 사람이 의지하는 바다라고 해서 의지할 의자도 옷 의자가 들어갑니다. 자, 우리나라는 수의라고 얘기를 하죠. 예, 수인복, 죄수복, 죄수옷, 예, 비슷한 말이 있고요. 그는 수의를 입고 증인석에 앉았다라는 예문이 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푸른 수의를 입고 참회의 나날을 보내고 있다. 바로 감옥소를 마주보고 사니까 만날 보는 게 시뻘건 수의에다 발목엔 쇠사슬 차고 노역 나온 전중이나 용수 쓰고 재판받으러 가는 미결수 아니겠소. 비슷한 말로는 옥의라고 있습니다.
우린 보통 수의라든가 죄수복이라는 말을 아주 많이 쓰죠. 예, 본 김에 보면 이 죄수라는 표현에도 이 수가 들어갑니다. 죄수, 이 가둘 숫자 들어간다는 것. 이거는 우리가 죄인 할 때 죄자가 되죠. 그래서 죄를 지어 교도소에 수감된 사람을 죄수라고 하는데 여기도 가둘 수가 들어간다. 죄수를 호송하다. 기가 죽어있는 꼴이 꼭, 꼭 탈옥을 감행했다가 붙들려온 죄수 같군요. 세 번째 예문, 미결수는 평복이지만은 징역하는 죄수들은 퍼렁 옷을 입었고 저고리 등에는 강도, 살인, 절도 이 모양으로 먹으로 죄명을 썼다. 비슷한 말, 아까 허신의 설문해자의 그 멜 개자가 나왔죠. 개수라고도 하고요. 누수라고도 하고 수인이라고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수의라는 발음과 완전히 같은 동음이의어 중에 이 목숨수가 드는 수의가 있습니다. 염습할 때 송장에 입히는 옷, 세제지구라고도 하는데 시신에 수의를 입히고 관에 반드시 눕혔다 할 때 수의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가둘 숫자가 들어간 수의하고 발음이 완전히 똑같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글자를 수의라고도 얘기하지만 죄수복이라는 조금은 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참고로 염습은 지난번에 설명드린 바가 있지만 시신을 씻긴 뒤 수의를 갈아입히고 염포로 묶는 일을 염습 혹은 순서를 반대로 하여 습염이라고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수의라고 얘기하는데 중국에서는 자주 쓰이지 않지만 囚衣라고 얘기하고요. 주로는 罪衣나 囚服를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囚衣라는 표현을 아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옥의라는 표현이 있지만 일본에서도 고그이라고 해서 옥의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의, 중국 囚衣, 일본어 囚衣, 한중일 삼국이 같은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영어로 굳이 하자면 prison uniform 정도로 할 수 있겠죠. 다른 글자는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자, 조선왕조실록의 수의는 발견되지 않았고요. 일제강점기의 수의, 그 다음에 광복 이후 수의, 지금까지 수의라는 표현은 일제강점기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19번 컨텐츠는요. 가둘 숫자, 독음에 주의해야겠죠. 가둘 숫자와 옷 의자가 결합한 비교적 간단하게 생긴 글자인 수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